여러분, 제가 원펀맨을 하다가 원래 이 원펀맨 게임을 했었는데 SSN L 등급이 있었어요. 그런데 그 계정을 지워버렸어요. 저도 의도적으로 지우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. 그런데 지금 게르간슈프가 나왔어요. 왜냐? 원래 제가 게르간슈프를 못 뽑았었어요. 그 계정에서.
私の強大すぎる念動力をもってすれば、重力すらも操ることが可能なのだ。
여기에서 확률을 보시면 게르간슈프 확률이 0.09.0%예요. 제가 원래 옛날 계정에서는 음속의 거미 그리고 탱크톱 마스터를 뽑았었거든요. 그런데 이건 지금 0.1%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하지만 게르간슈프를 뽑았습니다. 0.09.0%.
よし、我々は全力で応援だ。俺は埼玉。我々の船で随分舐めた真似をしてくれたな。
잘 쓰겠습니다.
俺は埼玉先生。